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
다 같이 우리 토요일 맞으면서 또 예배를 같이 드리기 원합니다. 또 한 주간이 지나가네요. 흐르는 시간 가운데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이곳까지 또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오늘 다 같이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사도신경으로 믿음 고백하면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는 384장, 통일 찬송가 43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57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이사야 57장 17절, 18절, 19절 말씀입니다. 57장, 이사야 57장 17절, 18절, 19절 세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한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clears throat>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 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이 중한 병에 고통당하는데 그 질병에서 회복되기 원한다면 회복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진단, 진찰, 검사, 아니면 처치나 투약이나 아니면 시술이나 수술. 첫 단계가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뭐든지 간에 회복되려면 그 회복의 첫 단계는 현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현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질병에 걸린 사람은 질병에 걸린 것을 인정해야 치료받는 길이 열립니다. 자기가 병에 걸리지 않다고 우기면 질병에서 회복될 수 없다는 것이죠.
공부를 못하는 애가 자기가 공부를 못하는 걸 인정하지 않는다면 공부 잘할 수 있는 길은 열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의 첫걸음은 자신의 현재 상태를 정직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오늘 함께 읽은 짧은 구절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외적인 회복, 내면의 회복, 또 삶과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무엇을 인정해야 하는지 생각하면서 교훈받고 또 도전받기를 소원합니다. 먼저요, 회복을 위해서 <clears throat> 내 상처, 내가 고칠 수 없고 하나님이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회복 불가능한 것과 같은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런 소망의 말씀입니다. 유다는 스스로 자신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17절입니다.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coughs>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탐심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당해서 바벨론 포로가 되어버린 것이죠. 쇠경의 경읽기 뭡니까? 아무리 말해도 안 들어먹는 것이죠. 200년 동안 경고하고 또 경고하고 했건만 이스라엘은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들어가 버린 것이죠. 그러니 스스로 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연약함을, 나는 연약한 인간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내가 내 삶을 다스릴 수 없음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가진 죄악의 본성, 그 때문에 그렇게 잘 하지 못할 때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내 부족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다고 고집을 피울 때도 사실 많습니다. 항상 내 속에 죄의 근성이 남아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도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7장 15절에 보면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어지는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대사도 바울도 이렇게 절규했으니 우리인들이야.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먼저 회복되려면 나 자신만으로는 해결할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고쳐주십니다. 19절 제일 뒤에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는데, 하나님은 그 옛날 옛적 유대 나라에 대한 회복의 말씀으로 끝내지 않으셨다고 믿습니다. 오늘 현재 바로 나를 고쳐주실 것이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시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기를 간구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아픔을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아픔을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지난 2017년에 책이 한 권 나왔습니다. 책의 제목은 Option B라고 하는 책 제목입니다. 그 부제가 Facing Adversity, Building Resilience and Finding Joy라는 책이었어요. 해석하면은 뭐 또 다른 선택, Option B, Plan B, 역경에 직면하지만 회복력을 키우고 기쁨을 찾으라는 부제입니다. 이 책을 쓴 사람은 쉐릴 샌드버그라는 여성인데 이분은 페이스북 COO입니다. Chief Operating Officer. 쉽게 말하면 최고 운영 책임자예요. 그리고 그는 이미 베스트셀러 책을 쓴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 아주 출세한 대단한 커리어 우먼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2015년 어느 날 멕시코에 함께 이렇게 휴가를 보내던 남편 데이브가 짐에서 운동을 하다가 심장 이상으로 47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에게는 슬픔에 잠긴 미망인이라, 이게 원치 않는 타이틀이 붙게 된 거죠. 자기 자신의 일도 일이지만 남겨진 아이를 키우는 어려움들, 게다가 싱글맘이라는 점이 본인에게도 또 아이들에게도 여러 고통이자 상처가 될 거라는 염려와 현실에 마주치게 됩니다. 그녀는 자기의 상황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공허에 빠졌다. 거대한 공허가 가슴과 폐에 가득 차 생각할 수도 숨을 쉴 수도 없었다. 사랑하는 남편의 죽음이 가져온 눈앞에 막막한 현실 가운데서 그래도 다행히 아이들이 잘 버텨주고 있었지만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항상 치유할 수 없는 상처, 또 그렇게 그 상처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삶이 참 버겁게 느껴졌던 거죠.
그런 가운데 친구 중에 유명한 심리학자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조언을 합니다. 슬픔은 어쩔 수 없지만 회복 탄력성, 이걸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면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다. 그런데 그런 회복 탄력성은 원래 갖고 태어나지 않는다. 그건 후천적이고 훈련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권면하면서 유익한 조언을 하나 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쁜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도움이 될 것이다. 가령 남편이 아이를 데리고 운전하다가 심장마비라는 상황이 생겼다면 어떠했겠니? 라고 하는 그런 조언이었습니다. 그래, 우리들은 항상 옵션 A만 생각하고 A만을 당연하게 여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A와 B는 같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요, 이 B가, 옵션 B가 A를 극복할 수 있게 한다는 것도 잊지 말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고난과 역경 앞에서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다면 옵션 B를 선택하는 게요. 옵션 A는 더 이상 없으니 옵션 B의 삶을 최선으로 살아내는 것이죠. 이 여인에게는 옵션 B의 선택이 그녀와 아이들을 위한 더 나은 방법이고 당연한 선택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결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라도 살면서 옵션 B의 삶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 옵션 B의 삶을 최대한 풍성하게 누리는 것이죠. 내가 바라고 내가 소원했던 삶이 아닐지라도 이 옵션 B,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믿는 우리들은 이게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삶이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방법이고 인도하심을 믿고 이 옵션 B의 삶을 은혜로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픔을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이고요. 그러니 아프고 고통스럽다고 너무 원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무 아프다고 힘들다고 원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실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만 해도 축복이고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왜냐하면요, 오늘도 우리 주위에는, 주변에는 회복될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아픔과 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좀 힘들고 아파도 우리에게 나음의 소망이 있고 내가 회복의 찬스가 있다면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는 축복이고 그것만 가지고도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께 나오면 내 영혼, 우리의 영혼이 살아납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 구주로 모시고 그럼 내 마음이 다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육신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범사가 잘 되고 내 영혼이 잘 되고 강건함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요. 오늘 말씀은 내 인생길 내 스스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라고 합니다. 18절 보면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했어요. 우리가 고집부리면서 내 인생은 내가 살겠다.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런 착각에 빠질 때도 많은데 그러다 보면 오히려 회복이 불가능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려고 하다가 결국 포로로 끌려가지 않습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불평하고 배신하고 방황했던 거죠. 그러나 그래도 감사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결국 애굽에서, 결국 바벨론에서 인도해 내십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원의 항구로 우리들을 이끄세요. 그리고 평안의 닻을 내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샘물 근원으로 인도하십니다. 기름진 땅으로 인도하시고요. 우리보다 또한 앞서 행하시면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인도하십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네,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사실 이스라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일상이었습니다. 그것만 해도 사실 복이죠. 광야에서 구름이 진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도 머물렀고 그게 떠올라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걸 보고 이스라엘은 따라갔습니다. 근데 이 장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보니까 아름답지 솔직히 좀 황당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민수기 9장에 보면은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은 스테이. 그러다가 갑자기 떠오르면은 going, keep going 하는 거. 언뜻 생각하면 굉장히 은혜롭지만 인간적으로 바라보면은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인도가 아니라 고난의 행군입니다. 노획자를 포함해서 200만 명에 되는 그 수많은 백성들이 물 한 모금 안 나는 광야에서 어떤 때는 한 달 좋고 어떤 때는 두 달, 어떤 때는 1년 황당합니다. 왜냐하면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거리는 한 달, 뭐 넉넉하게 두 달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1년 내내 머물러 있게 하신다면 이게 황당한 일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하루하루 광야 같은 우리의 삶, 정말 가고 가도 끝이 없는 지난한 우리의 광야의 삶 속에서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사는 것, 그게 쉬운 것 같지만 사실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놀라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흔히 회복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 처하면 세 가지 반응을 한다고 하지요. 먼저는 자기는 나는 쓸모없어 체념하고 포기하는 자포 자기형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회복되지 못할 상황을 만나면 남에게 책임을 다 전가하는 책임 전가형이 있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뭐 그렇게 환경 때문에, 뭐 그렇게 책임 전가합니다. <coughs> 그러나 세 번째, 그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혜로 치유함 받고 또 그 시련을 믿음으로 잘 이겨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자기 성숙과 정말 성장의 기회로 삼는 전화위복형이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화가 바뀌어서 오히려 복이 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사신 줄로 믿습니다. 19절입니다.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아멘입니까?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음을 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뭐 세상에 아픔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상처 없는 사람 어디 있고 문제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부유하든 가난하든 학식이 있든 없든 권위가 있든 없든 권세가 있든 없든 뭐 아름답건 그렇지 못하든 간에 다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가운데 있어도 내 인생이라고 내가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스스로 내 인생을 이끌어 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고 하나님께서 협력의 선을 이루시는 당신의 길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평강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당신의 언약과 사명을 이루시는 길로 우리의 삶의 여정에 동행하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겁니다.
부족한 제가, 부족한 사람이 여기 이렇게 홀로 서서 작년 3월 17일, 딱 1년이 됐죠. 3월 17일 이후로 1년 동안 거의 매일, 거의 매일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 자체가 누가 말해도 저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고 전적인 인도하심인 것을 믿습니다. 집사람과 함께 이곳에서 춥지만, 어떤 때는 덥지만, 어떤 때는 외롭지만, 어떤 때는 힘들지만, 어떤 때는 염려가 되지만, 그래도 말씀을 나눌 수 있음이 저에게는 축복이고 그 자체가 인도하심이라 믿습니다. 최근에 아시안 아메리칸들에 대한 증오범죄가 빈번합니다. 염려가 됩니다. 잘 아시듯이 일전에 애틀란타에서 난 총기 살해 사건 보면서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안타까운 그렇게 생명을 잃은 분들에 대한 안타까운 것, 애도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주님의 위로를 구하고 더 이상 이런 일이 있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또 지켜주심이 있기를 또 기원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드는 감사가 있는데 교회 바로 앞에 내거리에서 총기 사고가 나고 했었어도 오늘도 주신 생명 가지고 강단에서 비록 둔하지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음이 누가 뭐래도 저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제 고백과 별반 다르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도하심이 오늘 우리 입술에 고백이 되기 바라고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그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잘 아시죠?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2절은 이래요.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따라 살리라. 나 이제 주를 따라 가리라. 가사 나올 겁니다. 가사 보면서 한번 같이 찬양하십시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따라가리라. 나 이제 주를 따라가리라. 우리 1절 한 번 더 합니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나의 하루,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하며 은혜의 하루 지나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주님이 인도하시고 내 모든 상황들을 주님이 해결하시고 또 나의 모든 어려움들도 주님이 고치시고 온전케 하심을 오늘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이 내 거라고 내 마음대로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우리의 생애, 우리의 아픔, 우리의 문제, 우리의 삶의 여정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한 주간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주간을 잘 마감하고 또 내일 주의 날 은혜로 예배하며 또 주님의 십자가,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저희들 겸손하게 서도록 인도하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을 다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하나님의 지켜주심 가운데 인도하여 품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박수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오늘 은혜 안에 또 토요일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오후 1시부터 아마 여선교회 전국연합회에서 뭐 젊은 여성분들을 위한 세미나지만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또 훈련받고 또 배움의 시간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내일 주일 예배 때 여러분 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